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앤리헤어클럽 이천일 호점 이경민입니다. 나에게 미용이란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에게 미용이란 꿈의 놀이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경험 속에서 재미를 찾기 때문입니다. 미용은 저를 성장시킵니다. 미용은 사람의 얼굴만 아름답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따뜻하게 해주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꾸미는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누군가가 내 손을 거쳐 이뻐지는 것도 좋아하고 누군가가 나로 인해 아름다움을 찾고 행복을 찾는 것은 더더욱 좋아합니다. 제 꿈은 이경민 포레 아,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제이 세, 또 다른 이경민이 되어 스테이지에서 멋진 의상을 입고 관객들 앞에서 멋진 강의, 강의를 하며 환호를 받는 것이 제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그것보다 더 큰 꿈을 성장시켰습니다. 제이 세 이경민보다 더 멋지고 큰 꿈을요. 꿈이 커지게 되었던 계기는 불과 일 년 전입니다. 스텝 시절 때 저를 돌이켜보면 미용을 그냥 일로만 생각했습니다. 스텝이니까 선생님이 하라면 하라는 대로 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배워야지. 그렇게 어려워하던 와인딩도 눈물을 삼키며 연습해서 테스트에 통과하고 커트를 배울 때도 원리보단 내가 해야 하는 것이니까 그래야 돈을 벌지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찬 항상 그 자리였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짐으로 인해 실수도 늘어나고 몸만 지쳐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성장에 눈을 뜬 저입니다. 변화에 대한 재미, 고객님이 아름다워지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재미, 고객님께서 날 기억해 주시고 나 또한 고객님을 기억함으로써 쌓는 신뢰감, 그리고 나의 첫 명함을 받았을 때 지금까지 나의 스텝 시절들이 필름처럼 스쳐 지나가 날 더 성장시키고 마음가짐을 바꿔주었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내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일에 빠져보자. 지금 그 매력에 빠져 헤어나오질 못하는 중입니다. 미용은 저에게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성장 과정에 있어서 넘어질 뻔한 일도 울어본 기억도 때론 좌절을 해 그만하자 라는 각오를 했을 때 아니야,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그 마음이 나를 일으키게 해 더 단단한 뿌리를 만들고 쑥쑥 자랄 수 있게 해준 꿈입니다. 전 매일 각오합니다. 내 꿈, 내 행복, 넌 무한한 가, 가능성을 가졌으니 할 수 있어. 주문을 겁니다. 전 성장하고 또 성장할 것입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를 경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